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욥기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가 오늘 본문이에요. 그 가운데 구 절과 십 절, 십일 절 말씀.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방금 읽은 구절은요, 하나님께서 욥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잘 살펴보면 그것, 그것을 이란 말이 나오죠. 그것은 일 절에 나오는 리워야단을 가리킵니다. 정확하게 리워야단이 무엇인지 알 수는 없지만 무시무시한 힘을 가진 바다 생물이라는 건 알 수가 있습니다. 그의 엄청난 힘과 모습이 욥기 사십일 장 전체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러니까 누구도 그 리워야단을 잡을 수가 없다. 그만큼 힘이 세다는 겁니다. 그 다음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으리라. 그러니까 모습만 봐도 기가 팍 죽는다. 제어할 수 없는 엄청난 힘 앞에서 기가 죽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그렇게 기세등등하고 강하게 보이는 존재도, 사람들을 다 기죽이는 그런 존재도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아무리 강하게 보이는 존재도 내가 만들었고 내가 다스린다 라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강하게 보이는 존재라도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구나. 메시지, 아무리 강하게 보이는 존재라도 하나님께서 움직이신다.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아주 강하게 보이는 존재들이 참 많습니다. 나의 힘으로 그것을 움직이겠다는 엄두가 나지 않을 정도, 생각하지 못할 만큼 대단하게 보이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직장의 상사가 그렇게 보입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어떤 존재, 그 사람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연현상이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동물 중에 대단한 것들도 많습니다. 사람 중에 아주 거인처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렇게 거대하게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강한 존재라도 하나님께서 움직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부탁하십시오. 그 사람의 마음을 바꿔달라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시켜달라고, 그 사람을 변화시켜달라고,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폭풍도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모든 물질의 흐름도 하나님께서 움직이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없을 만큼 강력하게 보이는 대상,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 움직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구하십시오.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저경기도 모든 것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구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모든 것보다 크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결코 움직일 수 없을 것처럼 여겨지는 것들 하나님께서 움직이심으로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